If every day could feel like this, salt in the breeze, your hand I miss. But you're right here, the sky so blue. A love that's simple, strong and true. We laughed beneath the fading sun, said we chase the days as one. No need to dream, just hold me tight. Let's live this moment all our life.
우리 드리러 가자. 내 손님 체크인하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흘렸어?
조금 조금.
안 돼. 조금만 기다렸다가 드리고 게이트로 들어갑시다용.
아, 그럼 저것도 왠데?
<laughs> 기분 좋으신가요?
예.
꼬꼬마. 어. 어?
Morning light, you're next to me. Cats curled up where the sunlight beams.
Coffee's warm, the world's still slow. We're right where we need to go. Quiet days, the softest pace.
이제 지쳤어요? <laughs> 신혼여행 설렘 없어요, 이제?
있어요.
아까 그 사고 치르고 없어요?
없, <laughs> 아, 있어요.
너? 진심 나왔네? 날씨가 흐려.
대각선으로 건너야 된다고?
미니언즈 소화전이 있고요. 이거는요, 칠리고요. 이거는 피자입니다. 응.
왜?
빵이 바삭해.
바삭하다고?
바삭 소리 나. 빵에서 바삭 소리 나.
그거에 패티가 들어가 있는 거지?
뭔가 그런 거 같은데? 잘 몰라.
오,
맛있지?
빵이 진짜 맛있다. 해물가 진짜 맛있다.
땡당. 여기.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무서워. 얼마야, 이게? 팔 불? 아, 사- 아, 오 불? 아니, 아, 이거 그거네. 오븐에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그냥 조리? 오케이? You know? 어, 찐빵 아니야?
아, 여기 살면 이런 거 그냥 사서 먹으면 되겠다. 어? 스타벅스가 갑자기 띠링 나오고요.
와인.
와, 진짜 여기 치즈 장난 아니다. 어, 이거 완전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진짜 개비싸. 원래 한국에서 사면 진짜 비싸 이거.
그래?
음. 야, 이거 진짜 미국의 쿠키 아니야? 진짜 절대 안 먹을 것 같은 바비 쿠키. 야, 머핀도 미쳤어. 으악, 절대. 으아, 이거 진짜 미국의 디자인이다. 이거 우리 그 응답하라 <laughs> 케이크 아니야? 와, 이건 진짜 미국의 디자인이에요. 그쵸? 와, 던 대, 대, 대용량 케이크? 오, 인어공주 에디션. 엄마. 와, 진짜 먹으면 죽을 것 같아. <gasps> 자기. <laughs> 와.
아, 봤어.
와, 진짜.
저게 그 케이크 아니냐고.
맞아. 그, 맞아.
흑송이 먹던 케이크.
어, 심지어 이 밑에 막, 막 이런 sugar pop 이게 묻어있어. 뭐지? 최근에 봤어. 유맛 거기서. 이렇게 이 피자를 이렇게 이렇게 파이지처럼 저렇게 한입 피자? 이게 미국 야식 근본이래.
아, 그래?
어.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 포켓 피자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애플파이처럼 생긴 이, 이게 미국 야식 근본이래. 이 브랜드가 있다는데 이렇게 하는 K 비비고 여기 있고요.
아니야? 핫포켓?
근데 spicy dumpling이라고 써져 있네.
Morning light, you're next to me. Cats curled up where the sunlight beams. Coffee's warm, the world's still slow. We're right where we need to go. Quiet days, the softest pace. Little things we don't replace. Here we are, just you and me. This is how it's meant to be. Windows open, the breeze flows in. A world alive yet calm within. Footsteps hush on the wooden Floor. No rush, no need for more.
Thank you. 아, 너무 좋아.
Quiet days, the softest pace. Little things we don't replace. Here we are.
자기 스타일이다. 이건 바질이야? 살사에다가 넣은 거래.
오.
뭐야? 과카몰리잖아, 오빠.
응.
소스들인가 봐.
응.
소스쟁이에겐 여긴 천국이네.
한번 봐봐. 여기는 우리가 일반인 까먹은
네, 이거 다른 거 같아. 아, 요거트 미쳤고요.
진짜 맛이 진할 것 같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요거트 존인가 봐. 토핑 존. 오, 저기 시리얼. 우유 있다. 우유 하나 해. Hola. 아, later. <laughs> 먹는다? 샌드위치 미쳤고요. 식자빵이다. 나 베이글에 빠졌는데 딱 oh my 살라미. 나 살라미 미쳤어요.
You and me. This is how it's meant to be. No ticking clocks, no racing time. Just your heartbeat in line with mine.
와, 바다 미쳤다. 내려가 볼까?
Life's embrace.
와, 대박이야.
This
아, 아, 차가워.
our sacred space.
너무 좋지?
타월을
Quiet
그냥 깔아줄걸 아마 말하면?
softest pace.
그니까
있다.
Little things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그냥 사진만 찍을래.
we don't replace. Here we are, just you and me.
돌고래 있어.
This is how it's meant to be.
와!
멋있어.
No ticking clocks, no racing time.
아, 귀여워.
Just your heartbeat in line with mine. The morning whispers life's embrace. This little world, our sacred
그나마 sugar가 덜 들어간 게 이거 젤라틴 같은 이거래. 제 화이트 초콜릿입니다요. 오케이. <laughs> 오백십육. So huge.
오.
너무 귀여워. <laughs> So cute. <laughs>
음.
진짜 좋다.
이거 주셨네? 요 컨디션도 엄청 좋. 오.
Wow. So nice. Thank you. 와, 되게 좋아. 오빠, 오빠 여기 장난 아니야. 대박. 어이없어. 아, 먹어보세요.
네.
Gravy 소스랑 하바네로 소스 옆에.
어? 이거 봐볼래? 나 이거 할 줄 알아.
식전빵.
This is tuna tartar and mussels.
네.
Thanks.
Thank you.
타라란. 흰 빵이랑 같이 나온다 그랬어.
그럼.
음, Thanks.
참치 네.
참치 먼저 먹어보자, 오빠. 와, 너무 귀여워.
어떻게 먹어야 되냐?
참치 타르타르.
얘는 뭐야?
이거 육회, 참치 육회.
이거.
월남쌈 튀긴 거 아니야?
그런 거.
음. 밑에 올리브 오일이야, 오빠.
그 비싼 거?
야, 완전. 뭐야, 이거? 음, 올리브 오일 맛있다는 게 이런 거구나. 짜라란. 오빠, onion soup 먹어봐.
Wrap and filet mignon.
Thank you. Thanks.
Thank you. Wow.
와, 진짜 wow다. 나 사진 찍을래.
음. Thank you.
우와, 이 김장도 너무 좋아. Gracias.
됐어,
와, 너무 맛있어 보여. 오빠, 이거 봐. 장난 아니에요. 음, 야, 성훈아.
응? 너무 맛있어?
이 침이 줄줄 나와.
향이 나.
그리고 여기 레스토랑 좋은 점이 우리 먹는 속도를 요리사분이 맞춰주셔.
과일 냄새. 아, 그런가?
웨, 아니, 웨이터분이 말씀하시는 거겠지.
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음, 음식이 너무 많이 쌓여있으면 그거에 자꾸 체하잖아. 남은 양의 제한은
아니, 프랑스 여행 가야겠네.
뭔 소리야. 나 유럽 싫어해.
아, 근데,
아, 근데 너무 힘들어. 나 당분간 여행 그만.
내가 칸쿤이 진짜 오기 힘들고 환승도 해야 되고, 그리고 와 이제 일단 호텔 값이 너무너무 비싸잖아.
맞아.
그러니까 봐봐. 허니문이라고 해서 그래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일 박당. 아, 솔직히 그것까지는 좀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이거든.
어.
근데 막 일 박에 백오십만 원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스케일이 다른 거야. 아, 진짜 많이 그래서 고민했잖아. 나 오빠 우리 둘 다 태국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태국이나 뭐 그러니까 방콕 말고라도 뭐 푸켓이나 이런 데 갈래?
그런 대로?
이렇게 했잖아.
어, 맞아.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였어?
무조건 그럴 때문에 내가 푸켓이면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에 끊길 것 같은데 다 천이백만 원, 천사백만 원 좀 오버잖아.
근데 솔직하게 이런 때 아니면은
못 올 것 같아. 나는 진짜 못 올 것 같아. 왜냐면 진짜 나는 지금 솔직히 이렇게 와서 일 안 하는 것도 내 성향상 일을 솔직히 그냥 휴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흐리는 하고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막 스토리도 계속 올리고, 그러니까 일하는 계정 불편하고, 그러니까 불편하고 같이 일하는 동료한테 좀 부-, 미안해.
원래 마음이 마음이 편해야지 좋은 거잖아. 왜? 아유.
근데 같이 일하는 동료들은 어 뭐 허니문인데 당연히 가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글쎄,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가야 되는 건 맞는데 좀 뭔가 미안한 느낌?
그 사람이 내 몫까지 해야 되는 거잖아.
아, 그치.
그거에 대한 미안함이지.
His name is Rodrigo.
아, thank you. So delicious.
And for celebrate your honeymoon, he prepared this special dessert for you.
Yeah. Yeah? Yeah.
아,
Congratulations.
Thank you.
I have here, here in the middle. Uh,
네? <laughs>
응. 이거 무슨 맛이야, 오빠?
그냥 저기만 새콤하다고?
새콤해. 으악, 살려주세요. 너무 달아요.
산책을 좀 하자.
아, 배불러. 그래, 산책하자. 이제 가볼까?
화장실만 갔다가 산책하자.
가볼까? See ya.
Gracias.
너무 귀엽고 맛있겠어요.
옛날 생각 나세요?
옛날 생각나요. 저 필리핀에 어학연수 했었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거기는 뭐 이렇게 뭘 뿌려주지 않았어?
카레가루로 이걸 했었었어.
그러니까
한번 먹어봐, 먹어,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대박이에요. 이게 어디 있었을까? Garlic dipping.
음.
개존맛탱. 진짜 맛있겠다. 진짜. 와, 우와. 어, 미쳤다, 리또. 왜?
<laughs>
어때요, 오빠?
음.
음, 야, 야, 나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엄청 달아.
여러분 무조건 오세요, 여기. 달다고? 근데 양파의 단맛 아니야?
어, 양파의 단맛. 진짜 달아. 음.
오빠, 행복해.
어.
왜 이렇게 이뻐?
Jalapeños?
아, thank you.
You're welcome. Gracias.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이거 sweet potato인가 봐. 근데 감자튀김을 고구마 튀김을 준 게 센스다. 왜냐면 감자튀김 개질렸거든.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그게,
자기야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
아이고.
Wow, wow, wow.
내가 이걸 먹을게.
싫어.
자기야, 이거, 이거 먹어.
내가 이거 먹을래.
아, 이거 먹어.
아, 싫어. 내가 이거 먹을 거야. 야, 진짜 맛있어. 나 인앤아웃보다 이거 훨씬 맛있어, 나는.
어, 근데 자기가 해준 새우버거 느낌인데?
<laughs> Thank you.
네.
So cute.
<laughs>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귀여워. I'm done. 다 먹어버림. 우웨우.
The sun goes down, the lights grow low. Another day in our little home. Thanks for being here with me in all these quiet, gentle things. Till next time, take it slow.